어떤 가방의 정가를 원가의 20% 이익을 붙여 정했고 이 가방을 10% 할인해서 판매하였습니다. 그죠? 판매. 그랬더니 이익이 얼마다? 3,000원 이상일 때 이 가방의 원가는 얼마 이상이 되겠는가? 원가가 우리가 원하는 원가가 X가 될 거고요. 정가는 0.2x, 그죠? 20% 할인 이익을 붙였으니까 거기에다가 누구? 원가를 더해줘야 되니까 1.2x가 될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부등식을 구하면 정가에서 누구를, 자, 10% 이익이 10% 할인해서 팔았으니까 우린 90%의 돈을 내죠. 0.9 곱하고 이게 판매 가격. 거기서 누굴 뺀다? 원가를 빼야 우리는 이익을 알 수 있습니다. 3,000원. 자, 그럼 여기 둘이 곱하면 얼마? 12 곱하기 9는 얼마가 될까요? 12 곱하기 9. 여기는 18. 얼마? 108이죠? 그럼 0, 1.08x가 되겠죠? 소수점 두 개니까 마이너스 x 3,000원 이렇게 되고, 여기서 1.08에서 x를 빼면 얼마가 될까요? 0.08x가 어떻게 된다? 3,000원 이렇게 되죠. 자, 양변을 100을 곱하면 8x가 어떻게 된다? 30만. X는 누구로 나눕니까? 8분의 30만으로 나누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가 x 값이 될 수 있는 건 얼마다? 몇 번 들어가나요? 8에서 8, 3. 그죠? 그 다음에 몇 번? 3 들어가고 7, 그죠? 7, 8, 7, 56. 그 다음에 5, 어떻게 0, 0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건 얼마다? X는 37,500원 이상이다. 그래서 답은 37,500원이 되겠습니다.